오늘 아침에 라면 사러 편의점 갔는데 욕먹었어요. 왜요? 뭘 하는데 욕먹어요? 육개장 사발면이 육개장 면이라고 했다 막 그러는 거 아니죠? 육개장 야발면이 되어 있었음. <laughs> 그게 뭔 소리야 대체? 저 뭔, 뭔 소리야? 인증 가능? 카페 올려봐요. 아니 카페 올려봐. 뭔 소리야 저게? 아까 올렸다고요? 어디? 어? <laughs> 야 뭐냐? 야 육개장 씨면인데 진짜? 야 뭐야 이거? 야, 원래 이래? 원래 안 그러잖아. 야 원래 이 중간에 동그라미 있어야 되는데 뭐 없어 이거? 야 이거 뭐냐? 아니 이, 이 새끼 뭐야? 아니 어이없어서 찍어뒀다고? 아 나 편의점 갔다가 욕먹었다 했더니 뭔가 했네. 이벤트라고요? 당첨입니다. 아니 이벤트도 이런 이벤트가 또 없는데. 사실 제가 점대감. 아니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 사발면에 점을 때가. 아니, 카페에 뭐가 많이 올라와 있네. 개쩌는 공중부양 마술.
제 거 아니고요. 네.
어... 아니 마법사들이 많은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 <laughs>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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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우는 남동생. 내 남동 우는 거 보여주기 싫다고 저러고 있어. <laughs> 모자 저렇게 쓰고 흑흑거림 가지가지. 아니 개 귀엽네. 야 이건 좀 귀여운데? 아 로꼬냐고. <laughs> 귀엽누. 낫이 개 늘어난 거 봐. 벌컵 딸기. 와, 야 이거 존나 맛있겠다. 근데 야, 나 딸기 개 좋아하는데. 근데 왜 이렇게 크냐 근데. <laughs> 이거 어떻게 잘라 먹냐 이거? 입에 넣기가 조금 그럴 것 같은데? 우리 집엔 노란 수박이 있다고? 노란 수박이 있어요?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나 문화 충격. 나 이거 처음 봄. 더 달콤해? 망고랑 교배했다고? 어머 망고랑 이렇고 저렇고 했대. 죄송합니다. 식물도 하는데 우린 이런 샹. 얘는 마동석이라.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 얘 갑자기 얘를 보면서 그게 무슨 소리니? 어? 구와 삼사. 야 뭐야 이거? 구와 삼 다시 사. 아니 없는데? 여기 뭐 투명한 문이야? 이거 해리포터 드립 아님? 구와 삼사? 아니 뭐 어디야? 지에스 이십오가? 문에 존나 세게 박으면 막 들어가지는 거 아님? 겁먹지 마라 들어와라 하면서 막 개세게 박아야지 들어가지는 거 아님? 슈퍼 T의 딸을 두면?
아빠 나중에 아이고 이렇게 할아버지 되면 어떡할 거야?
죽어서 하늘나라야.
<laughs> 어, 뭐야. 아니, 딸 T야? 뭐야 이거? 슈퍼 T인데? 교회에서, 아, 교회에서 나눠줬는데 얼탱 없음. 마이주 오예수 주께라면. 야, 잠깐만, 여기서 만든 사람들이 이거 만든 거 아니야? 야, 야, 의문이 풀렸다. 이거 뭐, 야, 이거 헬창들이 육개장 같은 이런 걸 먹으면 안 된다, 나트륨이 너무 많다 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아니, 약간 데자뷰인데? 주께라면, 생명의 기름, 뭐 성삼위 삼문, 복음이 들어있어요. 고소한 사랑, 얼큰한 회개, 예수님. 와, 지렸다. 근데 이래도 맛있으면 먹을만 하지 않을까? 착시.
여러분들의 뇌는 아래의 두 색이 다르다고 착각합니다.
어, 뭐야 이거.
보기에도 확실히 다르죠?
다른데요?
하지만 실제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러면 손가락을 쭉 펴서 똥구멍에 넣어보세요.
예. <laughs> 아이 개, 야. <laughs> 뭔 개소리야. 아니, 개 뜬금없네, 씨. 아니, 나 이러고 이러면은 같아 보이나? 했는데 다르잖아, 이씨. 아니, 똥구멍에 넣으라. 개 뜬금없어서 웃기네. 근데 여동생 다이어트를 방해한 오빠. 다이어트를 시작한 여동생을 위해 밤 아홉 시 오십삼 분에 깐풍기를 만들어주는 나. 그래서 안 먹을 거? 반드시 복수할 것. 오늘의 동생의 다이어트를 먹여서 응원하자는 칠리 크림새우 맥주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중인 동생을 먹여서 응원하려고. 오늘은 다이어트 응원 프로젝트 멘보샤 편. 탕후루, 아니 순대볶음, 아니 meat cheese beef cheese 베이컨 햄버거, 초콜릿.
라자냐, 커스터드 크림, 와우, 와플 생크림 초코 시럽, 어우, 페퍼로니 피자 미친.
마지막 결말 어떻게 된 거야? 시작 몸무게 오십이 킬로그램, 이천이십일 년 이월 한 오 개월 뒤에 측정 무게 오십구 점 구 킬로그램 성공적인 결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laughs> 뭐야, 잼민이들의 I am. 뭐야 이거?
하루하루마다 하루하루마다.
아이씨, 아이씨. 아니 뭐야, 왜 오른쪽만 들려 이거? 아니 오른쪽만 글-, 들려 이거 소리가. 아이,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뭐야?
그대를
아니 가사 틀렸어. 얘네들은 뭐 마지막에 확인 안 해봤나? 이거 올리기 전에? 아니 씨, 아니 미친. 어, 뭐야 이거? 야, 근데 진짜 열심히 부른 것 같아 이거는. 야, 이게 뭐야 얘들아. 어, 약간 발작 버튼인데? 찐따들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중독될 수밖에 없는 이유? 보통 찐따들이 성격 소심하고 음침하고 자신감 결여가 심하기 때문에 현실에서 항상 자기 감정 숨기고 생각을 억압하고 다니느라 정신적으로 족쇄를 차고 다녀서. 뭐야 이거! 인터넷 커뮤니티는 남 눈치 볼 거 없이 자기 하고 싶은 말 감성 배설 자유롭게 당당하게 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중독될 수밖에 없는 거다. 반대로 인싸들은 이미 현실에서 활발하고 외향적이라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항상 현실 사람들한테 자기 감정 표현 자신감 있게 해서 굳이 이런 커뮤니티에 감정 배설해서 스트레스 해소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공격적이고 염세적이고 여포인 사람이 현실에서 개찐따 소심쟁이 기분.
어 이거 뭐야 이거. 반대로 온라인에서 조용하고 주, 그냥 눈팅만 주로 하는 사람 하면서 공격적이지 않고 여유 있으면서 또 유한 사람이 현실에서 인싸의 확률이 높은 거임. 근데 이건 맞는 것 같아요. 맞는 말 아닌가요? 일이 어떻게 잘하냐고 내가 찐따 <laughs> 셋 테니까 글 삭제해라 야발려나. 이런 댓글 쓰는 애들 정상인 플러스 인싸. 정작 댓글에서 이 글이 잘못된 거니 글쓴이가 병신이니 진짜 찐따. 킹받는 볼륨 유아이 가로형. 와! 아이 뭐야 이거. 아 개킹받네. 수작업형. 와. 와. 볼륨 영 퍼센트 만들기, 볼륨 오 퍼센트 증가시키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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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트리스형. 와! 컬링형. <laughs> 아, 뭔데 이거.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개킹 받네. 라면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준다. 날계란. 아 맛없어 보이다 이거. 짜파게티처럼 국물 하나도 없이 짜게 끓인 다음 파 썰어 넣은 날계란 찍어 먹으면 까르보나라 저리 가라. <laughs> 아, 원정상 짤이 아닌데 이거는? 아, 몇 개를 모아놓은 거야? 이때 머리 왜 이러냐? 머리 왜 이렇게, 아니 지금보단 낫다 야. 와 이걸 이게 근데 레전드긴 하지. 이게 씨 어떻게 나온 거냐 이거 대체. 이거 얼굴이 왜 이러냐? 아니 야 이거 얼굴이 어떻게, 어 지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왔냐? 야, 근데 이거 진짜 다시 하려도 나오기 힘드냐 이거? 어, 이때 뭐냐 이거 대체?